안녕하십니까, naver 주주님들. 지금 일단 네이버가 6% 좀 하락이 나왔는데, 하락 나온 원인은 아무래도 좀 이거죠. 그래서 이 보시게 되면은 커머스의 실적이 하반기에 다 반영된다라고 합니다. 원래 2분기였는데 이게 좀 4분기죠. 4분기가 유력하죠. 그래서 올해 2분기에서 4분기로 미뤄질 전망에 내년 영업이익까지 하향 조정해야 한다는 그런 좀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럼에 따라 KB증권은 목표가를 28만원에서 26만원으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지난 3월 naver 플러스 스토어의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 268만 명으로 쿠팡 3290만 명이나 됩니다. 11번가도 하다못해 11번가도 870만 명인데 그거 대비해서 거진 반의 반토막 수준 아니냐. 그다음에 알리도 710만 명이나 되는데 그런 것들 대비해서는 확실히 다소 아쉬운 수치를 기록을 함에 따라 좀 커머스 앱 실적도 이게 조금 부진할 것이다라는 그런 좀 우려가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일단 좀 이 네이버가 AI 분야에서 하이퍼클로바 X 개발과 B2B 서비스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naver 플러스 스토어 출시뿐만 아니라 네이버는요, 딴 데서 이미 돈을 좀 많이 잘 벌고 있었어요. 네이버가 최근에 발표한 거잖아요. naver 플러스 스토어가 최근에 발표를 한 건데, 그래서 이걸로 실적이 과거에 잘 나왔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지금 이게 반영이 하나도 안 됐어요. 실적 보시면은요, 2020년도에 5조 벌었거든요. 이게 지금 두 배인데 두 배 벌었어요. 근데 여기서 차트 보시면은요, 어느 정도 그게 선반영되고 그러고 나서 실질적으로 지금 그 가격대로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실적이 이제 어느 정도 여기가 2021년도였잖아요. 심지어 이 당시에 2024년도 실적까지 잘 나온다는 그런 보장은 없었거든요. 2022년도 얘기는 있었어요. 실적이 여기서 더 잘 나올 거다, 이거 보장은 있었는데 이것까지 보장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가가 저는 어느 정도 이거를 선반영한 그런 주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여기 이 가격대에서 실질적으로 이게 확인이 됐는데, 그리고 앞으로 더 잘 벌 전망이에요. 근데 지금 그런 것들이 하나도 반영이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게 있거든요. 연매출 10조 원인데도 불구하고 임기 내 주가 부진 지속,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naver 대표가 2028년도까지 임기 3년 연임을 확정을 지었는데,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naver 대표가 주가를 어떻게든 좀 끌어올리려는 그런 노력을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온서비스 AI 전략을 본격화할 전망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더라도 이미 저는 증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계속해서 꾸준히 영업이익하고 매출을 발전을 꾸준히 했거든요. 앞으로도 이제 좀 그럴 전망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이후로 내려오면 thank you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이 naver 같은 경우 저런 거 하나 떴다라고 해서 기관들 이렇게 매도하는 거 보세요. 저런 거 하나 떴다고 해서. 그러고 이제 주가 급락하고. 그러니까 힘은 얘네들이 가지고 있거든요. 힘이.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이런 거에 민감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시장 얘기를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지금 시장이 드디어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이런 그 매물대들을 소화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매물대를 소화할 때 매도세와 매수세가 팽팽하게 싸우거든요. 왜 팽팽하게 싸우냐면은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에 왔을 때 매도라던가, 그리고 신규는 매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싸우기 마련이에요. 싸울 수밖에 없어요. 이 뜻은 뭐냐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럴 때 시장의 수급은 굉장히 빠르게 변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매매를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 장이 지금 바로 이 어려운 시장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큰 금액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요. 근데 이거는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되고 난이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보지 않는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 최강주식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은 4월 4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꿈비라는 종목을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꿈비라는 종목이 어떤 방식으로 움직였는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장 초반에 3%로 시작했다가 마이너스까지 갔지만 상한가 가격을 도달함에 따라 목표가 10,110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거, 그대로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4월 7일에는 제가 유라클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라클 종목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가 8%나 좀 많이 떴지만 상한가 가격 도달함에 따라 이 목표가 31,300원 매도함에 따라 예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시가가 15% 이상 뜨면은 먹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잡지 말라고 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시가가 15% 이상 뜨지 않음에 따라 이렇게 20% 이상 수익 챙긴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떼돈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 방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 주셨는지 이렇게 뜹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최 박사님이 보시게 되면은 오늘 오전 10시 44분에 입장 요청 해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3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2024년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483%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25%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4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3배, 예, 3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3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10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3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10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2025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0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naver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 일단은 이 저점이 이탈됐으니까 다음 지선을 좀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다음 지선이 얘네가 이쪽 라인은 좀 지켜졌었거든요. 여기 이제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빈 공간이 이렇게 발생이 됐는데 아래 갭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저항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종가로 뚫어내니까 여기서 종가로 이탈하지 않고 그러고 지지해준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중간에 그 지지저항 개념에 의해서 여기는 지지저항 개념의 지지선이거든요. 근데 한번 뚫었다가 이탈하는 그런 사례가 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요런 라인들? 요런 라인이 이제 좀 아래 갭자리거든요. 이 라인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17만 4,600원 일단은 1차적으로 지지선 하나 있고, 여기 종가로 깨면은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해둬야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이탈은 안 할 걸로 보고 있는 게 지금 코스피 시장이 이렇거든요. 이게 8월 5일 저점이에요. 8월 5일 저점이 얘가 깨질 동안 어느 정도 버텼단 말이에요. 이런 저점 깨질 동안에 코스피는 이미 이 저점 깨졌어요. 이미 이 저점이 깨졌는데 근데 네이버는 버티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실적이 어느 정도 좀 받쳐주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느 정도 여기가 사수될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깬다고 하더라도 thank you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런 느낌. 그래서 저는 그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텔레그램에서 대응을 도와드린다거나 아니면은 나 직장인이라던가 자영업자라서 이거 텔레그램 입장은 됐고, 이 기업 분석이라던가 대응 전략 PDF 파일로 원한다 라고 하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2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께만 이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라던가 그 다음에 PDF 파일 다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 드리려고 하니깐요. 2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